액션.
이 영상은 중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1년에 한 바퀴 돌면서 많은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지 않으신다면 저는 매우 슬퍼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祝大家万事如意。大家好, Bonjour. 안녕하세요, 난슐랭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에 다녀왔다고 하면 야, 중국 짜장면 맛있냐? 본토 탕수육은 당연히 찍먹이겠지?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젠 양꼬치 and 칭따오가 당연한 거고 중국 당면과 마라 요리를 먹어봤으면 인싸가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중국 당면 먹어봤다고 살면서 처음으로 <laughs> 인싸 소리 들어봤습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한국에 돌아오면 가장 생각나는 중국 음식들, 그 중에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중국 음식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의 브리또, 중국의 서브웨이, 쇼좌빙은 사랑입니다. 사실 중국 전통 요리는 아니고요. 요 근래 대만 야시장에서 시작된 음식이라고 하네요. 유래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맛있으면 장땡이지. 쇼좌빙의 매력은 여러가지 야채와 고기 토핑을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다는 겁니다. 서브웨이처럼 빵을 고를 순 없지만 오리지널 반죽만으로도 정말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 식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겹겹이 층난 반죽은 밀푀유와 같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물론 저는 밀푀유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추천 토핑은 상추, 계란, 베이컨, 감자채이고 추천 소스는 고추기름과 마요네즈입니다. 벌써부터 군침 도네요. 난슐랭 1호입니다. 중국에 있는 유학생들을 아침마다 고민에 빠지게 만드는 녀석들입니다. 쇼좌빙을 먹을 것이냐, 졘빙을 먹을 것이냐. 마치 짜장면과 짬뽕 같은 두 빙은 언제나 저를 힘들게 했고 언제나 저를 만족시켜줬습니다. 고급 식당에서 파는 것도 먹어봤고 길거리에서 파는 저렴이도 먹어봤는데 역시 제 입맛엔 졘빙은 저렴이가 최고입니다. 쫄깃한 반죽을 씹으면 와그작하고 반기는 과자의 바삭함, 매콤한 소스와 계란, 파, 옥수수 소세지를 곁들인다면 그야말로 단짠단짠의 절정입니다. 옥수수 소세지를 안 넣어준다고요? 걱정 마세요. 마트에서 사가서 넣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고수나물이 들어가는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不要香菜를 외쳐주세요. 不要香菜,不要香菜. 마지막까지 안심하지 마시고 고수나물을 넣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충칭소면입니다. 마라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칭소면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매콤한 국물과 땅콩의 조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면 충분해요. 면발은 가게마다 다르긴 한데 대체로 우리나라 소면보단 조금 두꺼운 편이고 노란 빛을 띱니다. 가장 저렴한 충칭 소면은 그 흔하디 흔한 돼지고기도 들어가지 않지만 맛은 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최고입니다. 특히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전날 과음해서 속 안 좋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 그릇 비우고 나면 내가 매워서 우는 건지 아니면 맛있어서 우는 건지 그냥 눈물 범벅된 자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홍샤오 우육면. 충칭 소면이 매콤한 면의 최고봉이라면 홍샤오 우육면은 짭조름한 면의 최고봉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설렁탕을 먹어도 한두 조각 그마저도 고명으로 들어가는 그 소고기가 홍샤오 우육면에서는 아주 그냥 뭉텅이로 들어가요. 뭉텅이로. 그렇다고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 상해나 북경 같은 대도시에서도 한 3, 4천 원 정도면 드실 수 있습니다. 국물 맛은 우리나라 신라면에서 매운맛을 좀 많이 뺀 맛이고요. 테이블마다 고추기름이나 소스가 비치돼 있으니 기호에 따라 넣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不要香菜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훈둔은 중국식 만둣국입니다. 제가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하는 편인데 훈둔은 깔끔하고 담백한 맛입니다. 새우 국물을 우려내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가게에 따라서는 돼지 국물을 같이 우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만둣국과 다른 점은 이 훈둔이라는 만두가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빚어졌다는 것입니다. 먹기 굉장히 편하고 조금 변형된 음식으로는 광동, 광서 지역에 완탕면이라는 음식이 있는데 맛이 정말 드셔보세요. 여섯 번째는 오돌뼈 꼬치입니다. 저는 중국 꼬치를 좋아합니다. 근데 양꼬치는 싫어해요. 사실 저는 양 냄새를 굉장히 싫어해요. 한두 개 정도는 괜찮은데 많이 먹으면 못 먹겠더라고요. 역해요. 중국 꼬치 하면 양꼬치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적어도 저한테는 아닙니다. 꼬치 하면 돼지꼬치, 그 중에서도 오돌뼈 꼬치는 정말 최고입니다. 어덕어덕 씹히는 오돌뼈에 스랑가루, 강황가루, 고춧가루를 곁들이면 양꼬치 같은 건 거들떠도 안 볼 거예요. 저처럼 양고기 못 드시는 분들 중국꼬치 먹을 일 있으면은 돼지꼬치, 그 중에서도 오돌뼈꼬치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배가 고프네요. 조만간 여유가 된다면 중국 여행 좀 생각해봐야겠습니다.
아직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음식이 많은데 다음에 또 갑자기 중국 음식이 먹고 싶어진다면 또 난슐랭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수였습니다. 谢谢,再见.